아이비니스, 아이비니스 오늘 불금입니다. 예, 오늘 서면 나왔습니다. 아는 형님이랑 피씨방 갔다 왔어요. 아, 그 뭐 간식 좀 시켜 먹고, 예, 산보 중입니다.
지금 뭐 촬영하세요?
뭐, 뭐 찍으세요?
뭐 찍든 말든 무슨 상관입니까?
경찰 신고해야 돼요?
신고하든가 말든가.
어. 학생, 학생들, 학생들, 찍, 찍고 있어요.
학생들, 학생, 학생들 영상 찍었어요, 영상.
그전에 찍었어요, 이 사람이.
아, 신고, 신고, 신고해.
야, 신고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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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해.
이 영상 대놓고 찍는데 이거.
미친놈들이 영상 찍는데 방해합니다. 남 영상 찍던지 말던지 뭔 상관이냐고. 미친놈들이 방해. 유튜브 하다 보면 재수없는 인간들도 엮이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찍을 때 조심하십시오. 영상 찍던가 말던가 뭔 상관이냐고.
네.
아, 좀 꺼지라고, 씨발.
아, 신고했어요. 기다리세요.
아, 신고하던가 말던가.
빨리 빨리.